문무왕 유언의 진실. 대륙의 호랑이 vs 반도의 고양이. 저들이 말하는 역사 vs 진짜 원문의 뜻. 일. 서정북토 극정강봉. 나 문무왕이 서쪽 서역 대륙을 정벌하고 북쪽 북방 유목민을 토벌하여 이 거대한 제국의 영토를 확정지었다. 해설 문무왕이 말한 서와 북은 단순히 백제, 고구려가 아닙니다. 대륙의 패권을 쥔 황제의 선언입니다. 기존 학계의 해석 반도 가두기. 그냥 서쪽 백제랑 북쪽 고구려 없애고 땅 좀 넓혔다는 뜻임. 주석 사 해설 어라? 그 큰 전쟁을 이렇게 동네 싸움으로 축소해버린다고요? 이. 의서국 지식 이화소장. 장래는 촌스럽게 하지 말고 저 선진 문명인 서국, 서역 페르시아 등의 방식대로 깔끔하게 화장해라. 해설 문무왕은 당시 당나라 서쪽의 선진 문명을 꿰뚫고 있었던 국제적인 리더였습니다. 기존 학계의 해석 종교 프레임. 서국은 그냥 인도야. 불교 믿으니까 화장한 거야. 주석 십이 해설 서국을 무조건 인도로 퉁치고 문무왕의 국제 감각을 종교 문제로 덮어버립니다. 삼. 불편자 측편개장. 불편한 법은 즉시 고쳐라. 실용주의 정신. 나는 죽어서도 나라를 지킬 테니 허례허식 다 버리고 실용적으로 가라. 이것이 나의 길이다. 해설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쓴 자주적인 군주의 유언입니다. 기존 학계의 해석 따라쟁이 만들기. 이 유언장 형식 보니까 중국 수나라 문제의 유언 베꼈네. 표절 의심됨. 주석 십오 해설화. 우리 역사상 가장 위대한 왕의 유언을 중국 표절 취급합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사. 여러분의 선택은? 여러분이 믿고 싶은 역사는 반도에 갇힌 신라인가요? 아니면 대륙의 호랑이 신라인가요? 판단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이상 에이아이 제머나이 삼 편집, 감독, 제작, 부엉이라디오 배포. 감사합니다.